이런. 아니, 나눠요, 이거. 절대값 안에가 0보다 클 때, 절대값 안에가 0보다 작을 때. 정리하면 2보다 클 때, 2보다 작을 때 출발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때는 양수잖아요. 그냥 빠져나오고, 이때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곱해져서 빠져나오고. 됐어, 이제 해요. 그러면은 이 둘둘 쪼개야 되잖아, 이것도. 둘둘 쪼개. 왼쪽 둘이 x 2항 마이너스 4 2항. 자, 오른쪽 둘이 마이너스 4 2항 하고 9, 2로 나누면 없네? 해가 없어요. 만족 안 한다고. 괜찮아요? 응. 해가 없죠. 니네 그려봐봐. 자, 왼쪽 둘이 3x3. 그러면은 요렇게. 자, 오른쪽 둘이 2x 마이너스 1 연립 있습니다. 뭐야? 자, 이제 뭐 해야 되죠? 연립? 이러면 통째로 정답이네. 네, 답입니다, 여러분. 됩니까? 할 수 있겠죠? 뭐 계산 실수겠지? 그치? 네, 가요. 자, 그 다음 바로 밑에. 아니, 이럴 수가. 자, 쎄 빠지게 했다, 그치? 0, 3 경계 지점에서 세 코스로 나눠서 요때랑 요때랑 요때로 나누면 되죠. 왜 나눠요? 식이 다르니까. 됐죠? 자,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로 봐요. 둘 다 음수죠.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그냥. 자, 그 다음에 뭐 1로 봐요. 양수, 음수. 자, 4 넣어봐요. 양수, 양수. 됐어. 각각 풀면 되죠. 됩니까? 각각 풀면 되겠죠? 자, 이것도 보자. 자, 보자. 마이너스 x2, x2항, 5 2항, 2로 나눠요. 자, 그러고 연립. 응, 얘죠. 공통해. 괜찮아요? 다음. 자, 답안은 찾았고, 그 다음에 이게 없어지는데? 성립해요, 안 해요? 아니, 이거 뭔 말이에요, 여러분? X에 요 수를 니네가 뭘 넣든 없어지고 성립해요, 안 해요? 안 하네. 그럼 해가 있다, 없다? 자, 없습니다. 괜찮죠? 뭘 넣든 지워지고 성립 안 하니까, 아, 이 범위에서는 해가 없구나. 밑으로 가세요. 자, 밑으로 가시면은, 자, 2x, 8, x, 4. 자, 역시 연립. 이 통째로 다 들어오죠. 이렇게 정답이네. 그러니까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겠죠. 그쵸? 둘이 더해주시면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질문. 됐죠?